최근 인덕원 일대 아파트 가격이 지티엑스 호재로 한때 크게 올랐던 기록에서 무려 삼 점 삼억 원 정도 하락한 거래들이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지티엑스씨 노선 확정과 여러 교통호재에 힘입어 국민평형이라 불리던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들이 최고가 십삼억 원 넘게 거래되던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관망세 속에서 거래가가 구억에서 십억 원대로 조정되고 있습니다. 인덕원 센트럴자이의 경우 최고가 대비 약 이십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에 거래되었고 인근 단지들도 비슷한 가격 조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고금리와 부동산 경기 침체의 여파로 과열되었던 시장이 서서히 진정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한편 온라인에서는 이에 대해 다양한 의견들이 오갔습니다. 한 분은 인덕원의 구억 원대 아파트도 충분히 비싸다고 느끼는데 서울에도 비슷한 가격대의 아파트가 있는데 굳이 의왕까지 갈 필요가 없다는 의견을 남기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인덕원역과 관련 없는 위치까지 인덕원이라는 이름으로 통일시키는 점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를 냈으며 다른 네티즌은 거품 아파트와 가계부채, 인구절벽 등 근본적인 문제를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지티엑스 이용과 관련해 버스로 충분한 이동이 가능한 점을 들어 혼란스러운 현실을 꼬집는 의견과 함께 지티엑스씨 관련 재정 전환이 시급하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들려왔습니다. 이처럼 한때 지티엑스 호재에 힘입어 크게 상승했던 인덕원 아파트 값이 현재는 시장 조정과 함께 큰 폭으로 하락하며 부동산 시장의 변동성이 다시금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모두가 따뜻한 시선으로 현실을 함께 헤쳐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